표지화합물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 실제 표지화합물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 펫시티를 예를 들는 게 가장 좋습니다. 펫시티는 뭐냐면은 기본 원리가 원래 암은 암의 특성상 세포 분열을 많이 하기 때문에 포도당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암을 찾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인체 어느 부위에서 포도당이 많이 모여 있는가를 찾으면 되는데, 이게 포도당, 포도당인데 이 포도당에 이 하나를 빼버리고 방사성 물질을 넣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모양 자체가 포도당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인체 내에서도 포도당과 유사한 모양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 이 물질을 몸에 주사를 하게 되면 어, 몸이 영양분을 얻어서 영양분을 소모하는 것처럼 이렇게 뇌에서도 많이 소모를 하고 방광에서 많이 소모하고 그리고 여기가 아닌 다른 이상한 지점에서 소모를 한다는 게 영상이 나오면 이걸 가지고 암이다 라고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기계는 기계가 좋기 때문에 이 방사능을 검출해 가지고 이 위치를 삼 차원적으로 찾는 겁니다. 이게 이 에프 십팔이라는 방사성 동위원소를 이용한 이 암의 진단 방법입니다. 이 에프 십팔을 포도당에서 이것을 에프 십팔로 대체한 물질, 이것을 그 화학명으로 약칭으로 에프디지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에프디지를 넣은 사람의 그 삼 차원 영상을 그 얻는 기계를 펫시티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표지화합물에 대해 알아볼 건데, 표지화합물은 방금 이에서 봤듯이 어느 화합물이나 원자의 하나의 원자단 하나를 내가 원하는 알아이로 바꿔놓은 이 물질, 이걸 바로 표지화합물이라고 합니다. 표지라는 뜻은 그 표지판, 어떤, 어떤 걸 가리키는 표지판처럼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다 라는 표시를 해놓은 화합물, 표지화합물이라고 합니다. 이 표지화합물을 사용한 이유는 이 방사 에프 십팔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에프 십팔에서 나오는 방사능을 양을 가지고 이 에프디지의 양을 간접 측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에프 십팔에서 나오는 방사선의 양을 이용해서 이 색깔 구별을 해가지고 여기에 이 포도당이 얼만큼 있는지 간접 측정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원래, 원래 생산된 에프 십팔은 포도당과 같은 형태로 몸 안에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직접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양새로 바꾸는 이런 표지화합물을 만들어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 에프 십팔을 직접 몸에 집어넣게 되면은 불소이기 때문에 뭐 아마 몸 안에 들어왔다가 온, 온, 온 몸에 퍼져서 알아서 퍼질 겁니다. 방사성 표지화합물의 필수 조건입니다. 기출문제고, 표지한 후에도 원래 화학적 성질이 보존돼야 됩니다. 자, 포도당에 에프 십팔을 표지를 했는데 만약에 포도당의 화학적 성질이 유지되지 않고 포도당과 다른 방향, 다른 행동을 보이면은 이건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화학적 성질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또 하나, 표지된 위치를 알 수 있어야 하고 이용 중 동위원소 교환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야 한다. 동위원소 교환 반응이라는 것은 어, 동위원소가 이 자리로 바꾸어 들어가거나 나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즉 에프 십팔의 안정동위원소 수헬립의 붕탄질, 수헬립의 붕탄질 삼풀 구 번, 구이 십팔 더하기 일, 십구 번 안정동위원소인 이 플루오르 십구 번이 서로 자리를 바꿔버리게 되면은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양의 에프디지가 남게 됩니다. 즉 에프디지를 만약에 백 개를 만들었는데 이 중에 절반이 이 동위원소 교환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오십으로 줄어들었다면은 방사능도 오십으로 줄어들어 버립니다. 그러면은 원래 여기에 원래 생각했던 양은 백이 있어야 되는데 오십밖에 방사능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아, 여기에 포도당이 오십밖에 없구나라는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동위원소 교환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야 한다. 반감기와 에너지가 적당해야 된다. 왜냐하면 인간의 몸에 넣거나 아니면은 어느 측정 목적에 쓰이더라도 반감기가 길게 되면 혹은 너무 짧게 되면은 측정을 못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몸 같은 경우 적어도 그 하루 이틀 지난, 혹은 길어도 며칠 지난 후에는, 적어도 일주일이 지난 후에는 몸 밖으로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 이 사람은 지속적인 피폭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반감기가 짧아야 되고, 근데 반감기가 너무 짧으면 그 적어도 이, 방, 이 물질이 몸 안에서 골고루 퍼지고 측정 시간 동안은 일정한 방사능이 유지될 정도의 방사, 반감기가 유지돼야 됩니다.
방사선 에너지도 너무 약할 경우에 인간의 몸을 뚫고 나오지 못해서 측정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적어도 안 되고, 방사선 에너지가 너무 셀 경우에는 역시 인간의 다른 기관에 너무 많은 피폭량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방사선 에너지도 적당히, 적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흔하게 쓰이는 게 이 에프디지와 같은 양성자, 양성자 방출핵종입니다. 양성자 방출핵종이 쓰이는 이유는 양성자가 방출된 이후에 에너지를 잃고 주변에 전조가 합쳐져 가지고 영 점 오일일 메브의 소멸방사선을 만드는 이, 이 반응, 이 반응으로 만들어지는 영 점 오일일 메브의 가장 적당한 감마선, 이걸 사용하기 적합, 적당하기 때문에 이, 이 양성자 방출, 방출핵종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불완전 표지화합물을 이용할 경우, 그러니까, 어, 표지화합물이 사실 여기서도 에프 십팔 대신 이 H나 O를 바꿔서 완벽하게 똑같은 게 돼 있으면 좋지만, 불행하게도 이 O나 H를 대신할 만한 완전히 똑같은 동위원소가 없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 에프 십팔을 사용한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좀 완벽하지 않은 표지화합물을 사용을 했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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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때문에 만약에, 음, 다른 화합, 그러니까 이 F 원래 포도당과 다른 거동을 보이게 되면 원래 원하는 이 추적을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새로 도입한 표지화합물 때문에 화학적 성질이 변해서는 안 된다. 구조적 변화가 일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방사선 표지화합물은 내가 원하는, 원하는 위치에, 내가 원하는 에너지에, 내가 원하는 양으로, 내가 원하는 형태로, 그리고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유지가 된다 라는 게 방사선 표지화합물의 필수 조건입니다. 이 방사선, 방사선 표지화합물을 만드는 제법이 있는데, 이 만드는 방법은 먼저 화학적 합성법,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 화학 반응은 어, 거의 숫자 더하기 빼기처럼 정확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확실하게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응은, 방법은 복잡합니다.
화학적 합성법 말고 생화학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생체 내에서 직접 합성하는 겁니다. 이건 어쩔 때 쓰느냐? 화학적 합성법이 여의치 않을 때, 즉 화학적 합성법이 더 좋긴 하지만 이게 도저히 안 될 때, 그럴 때 어쩔 수 없이 사용하는 게 생화합성법입니다. 왜 생화학법을 좋아하지 않느냐? 필요 없는 반응이 마, 많이 만들, 만들어, 어, 필요 없는 반응이 많아서 실제로 원하는 화합물을 충분히 얻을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반도표지법 혹은 뜨거운 원자에 대한 제법이라고 하는데 중성자를 이용한 반응입니다. 근데 중성자는 흔히 얻을 수 있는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원자로에서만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싼 가격에 쉽게 만들 수는 있지만 이 워낙 원자로 자체가 방사성이 높은 위치이기 때문에 오히려 화합물이 분해를 하거나 다른 부반응이 일어나가지고 이것처럼 그 효율이 낮은, 비방사성이 낮은 물질밖에 얻을 수가 없습니다. 동위원소 교환법은 아까 그 에프디지에서 F가 안정동위원소 에프 십구가 바뀌는 것처럼 안정동위원소와 방사성동위원소가 상호 교환되는 성질을 이용한 겁니다. 이게 동위원소 반응이라는 건데 먼저 조작이 간편합니다. 왜냐하면은 같은 동위원소끼리 알아서 바뀌게 됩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적용 가능한 동위원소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일부에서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반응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오다인 백삼십일이 흔히 병원에서 많이 사용되는 동위원소인데 이걸 똑같은 아이오다인이 만들어진 아이오다인 결합물에 같이 놔두기만 해도 알아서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오다인이 결합하는 이런 물질이, 물질이 되는, 되지만 이 아이오다인 백삼십일만 쓸 수 있는 그런 제법인 겁니다. 또 굉장히 특이한 소수 반응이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빌즈바하법. 원리는 여기서도 특별한 케이스만 사용이 가능한데 이 에이치 쓰리 수소, 수소를 유기화합물과 같이 집어넣으면은 이, 이 수소가 유기화합물에 있던 수소와 바뀌는 겁니다. 음, 유기화합물의 구조를 보면 이해가 쉬운데 보통 유기화합물은 탄소가 중심고리가 되어 있고 여기에 수소가 붙어있는 이런 형태가 유기화합물의 기본 구조입니다. 당연히 이 수소는 다 안정동위원소이고, 근데 여기에다가 삼중수소인 가스를 넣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서로 교환이 일어나는 겁니다. 역시 동위원소 교환 반응이고, 이 특성이 수소가 많은 유기화합물의 특성상 유기화합물과 수소, 가스끼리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빌즈바하법. 결과적으로 거의 대부분의 동위원소는 어, 화학적 합성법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 이 표지, 표지화합물의 제법이었고, 이 표지화합물, 방사성 표지화합물을 리 불안정한 이유, 즉 어떻게든 이 만들어진 방사성 화합물이 깨져가지고 내가 쓸모없는 방사 원소로 바뀌는 경우 어떤, 어떤 원인 때문에 그러느냐. 먼저 일 차 내부 효과. 내가, 내가 붙여놓은 아까 에프 십팔 같은 경우는 에프 십팔이 자체 방사선 붕괴에 의해서 다른 물질로 바뀌어버립니다. 즉 내가 원하는 게 없어지고 딸핵종이라는 다른 물질이 만들어졌, 만들어진 효과. 그리고 또 하나 역시 일 차 외부 효과. 자기가 낸 방사선에 자기 화학결합이 깨지는 효과. 예를 들면 이 위의 식을 보면은 어, 이 일 차 내부 효과는 이 바꿔놓은 이, 이게 딸핵종으로 바뀌어버리는 것. 그리고 일 차 외부 효과는 이 바뀌어놓은 여기서 만든 방사선이 여기를 끊어버리는 것. 그래서 전혀 다른 물질이 만들어져 버리는 것. 이게 일 차 내부 효과와 일 차 외부 효과입니다. 자, 이거는 직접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자기 만들어진 표지화합물에서 알아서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일 차라고 붙었고, 이 차는 이 방사선에 의해서 만들어진 유리기, 그러니까 반응성이 큰 어떤 물질들, 이런 것들이 다시 이 화합물을 공격해서 쪼개버리는 현상, 한번 만들어졌, 만들었다가 다시 가는 현상, 이 차, 이 차 방사선 효과입니다. 여기서 유리기라는 게 뭐냐면은 어, 예를 들어 물로 예를 들면은 물은 에이치 투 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얘를 어떤 이유든지 정상적인 물에서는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전자를 방사선에 의해 떼버리면, 즉 전리가 일어나면 이것은 오에이치가 됩니다. 그런데 원래 이 오에이치는 자연 상태에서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형태가 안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표시를 이제 좀 불안정하다는 표시로 이렇게 별을 붙여주거나 이렇게 점을 찍어줍니다. 얘들은 성격이 굉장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밖에 있는 전자를 어떻게 해서든지 끌어올려고 합니다. 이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느 정도 강하냐면은 안정된 화합물 옆에 이 오에이치가 있으면은 이 얘를 깨버리고 전자를 가져올 정도로, 여기에 오에이치가 있을, 이 오에이치 그 유리기가 있을 경우에 안정된 화합물의 전자를 뺏어서 올 정도로 굉장히 강한 화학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 유리기는 어, 굉장히 반응성이 크고, 그렇기 때문에 즉시 즉시 반응을 해버리기 때문에, 해버리기 때문에 수명이 짧습니다. 나중에 이건 그 장애방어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핵심 중에 하나, 핵심 원리 중에 하나입니다. 이 유리기는 영어로 radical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어느 용어가 사용될지 모르니까 이 두 개 용어 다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방사선 표지화합물을 보관하는 방법. 보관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이 효과들, 일 차, 이 차 효과들을 어떻게 하면 낮출까에 대한 부분입니다. 첫째, 묽은 용액으로 해가지고 비방사선을 낮춰버리면은 이 방사선, 이 물질들이 서로 멀리 멀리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뭐 이 일 차 외부 효과가 혹은 이거에 의해 이 라디칼 유리기가 만들어지더라도 서로서로 농도가 낮으면은 손상을 덜 받기 때문에 이 이 차 방사선 효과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즉 묽은 용액을 만들면 됩니다. 또 하나, 유리기 포획제. 이렇게 만들어진 유리기가, 이 유리기가 다른 물질 공격하면 안 되니까 미리 전자를 줄 수 있는 물질을 주위에 미리 놓는 겁, 넣어놓는 겁니다. 그러면은 만들어지더라도 바로바로 얘가 이거, 이거 공격하지 않고 옆에 있는 전자를 가져가기 때문에 이런 전자를 제공하는 물질을 유리기 포획제라고 합니다. 이 유리기 포획제가, 포획제는 음, 이렇게 전자를 제공하는 역할, 그리고 여기에 산소 제거, 수소 제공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어, 이건 화학에서 쓰는 표현인데 이 전자를 주는 것과 수소를 주는 것은 완전히 동일한, 동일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자 제공, 수소 제공, 산소 제공은 모두 다 동일한 효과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수분과 산소를 제거한다. 왜냐면은 이런 반응은 이 이 차 방사선 효과는 물이 존재해야만 일어납니다. 왜냐면은 물이 있어야지 이렇게 쪼개져 가지고 이런 유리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물이 없으면은 유리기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산소는 이, 이 유리기가 또 다른 유리기를 만드는데 이때도 역시 산소가 있어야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이 과산화수소인데 이렇게 만들어진 오에이치가 두 개가 붙어버리면은 에이치 투, 에이치 투 오투라는 물질이 되는데 이게 과산화수소라고 옛날에 알코올 전에 소독약으로 어렸을 때 많이 썼던 게 바로 이 과산화수소입니다. 상처에 바르게 되면 하얀 공기를 내면서 거품을 내면서 없어지는데 그 공기가 산소입니다. 에이치 투오 역시 굉장히 어, 산소를 주, 줘서 물이 되고자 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산소를 강제로 주는, 이 산소를 강제로 주는, 그것도 굉장히 강하게 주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산소를 준다는 게 어떤 얘기냐면은 어떤 물질이 산소가 더해지면 이게 바로 산화 반응입니다. 산화 반응이라면은 그 철이 녹슨 현상 혹은 어떤 물건이 불에 타는 현상처럼 산소를 강제로 주어지는 그 물질들, 이런, 이건 그러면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인, 어, 이거 자체가 산소를 강하게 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안정된 물질 옆에 이 물질이 있을 경우에 얘가 강제로 산소를 줘가지고 이 수소를 떼버립니다. 떼버리면은 산소하고 수소하고 강제로 붙어서 물이 만들어집니다. 즉, 얘 하나가 옆에 있으면은 얘 두 개를 강제로 떼버리기 때문에 얘가 형태가 변하고 그 화합물이 깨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가 만들지 말라고 산소를 없애버리는 겁니다. 진공으로 하거나 역시 산소 제거하는, 제거하는 거고, 불활성 기체를 충진한다. 역시 산소와 수분이 공급하지 못하도록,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또 하나, 미생물 활동을 방해하는데, 미생물은 이런 자체적으로 이렇게 생물 활동을 통해서 산소, 산소나 이산화탄소를 만들거나 없앨 수 있기 때문에 미생물 활동을 방해하는 겁니다. 낮은 온도, 낮은 온도에서 보관하는 것도 역시 미생물 활동을 방해하는 목적입니다.